오늘 이제 다이어트 2주차 돼가는데 몬스터짐 프로전 나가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94일 남았어요. 그러면은 오늘 등 운동하고 이제 서브로 햄스트링 한두 가지 정도 해줄 건데, 이제 운동 전에 먹는 거 간단하게 찍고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딸이 물통이 못생겼다고 붙여준 거예요. 루피. 운동 전에는 제가 한 20g 정도 먹고 있거든요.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싱거울 것 같은데, 이렇게 물 500ml에다가 프로틴 조금 넣으면은 절대 안 돼요. 삼대오백 크레아틴 5g 정도 먹을 거니까. 이게 혼자서 찍기 힘드네. 어설프다고 뭐라고 하네. 자, 이렇게 보이고 갈수록 퀄리티가 떨어진다고 뭐라고 하겠는데. 아씨, 어떻게 푸는 거야? 이렇게 HMB 3g.
왜? 아.
카페인.
<laughs> 숟가락, 숟가락.
이거 괜찮은 건가? 덱스트린 20g 먹을 거야. 20g. EA 체리맛 BCA.
아. 팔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팔은 아직 자유롭지가 못해.
<laughs>
팔도 연습해야 돼.
넷, 다섯, 여섯, 다섯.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 그러니까 멋지게 내려온다고, 내려올 때. 슉 하고. 어디 갔다 왔어?
쉬싸고 쉬. 이제 lat grip은 나는 개인적으로 이제 lat pulldown 같은 느낌이 아니라
<laughs> 트름 진짜.
<laughs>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매너 없이 그렇게 던지면 어떡해요?
아, 이거 어차피 중국산이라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12개밖에 안 해요? 요즘 젊은 애들은 정말로 택을 안 뗀다고 하는데 택을 안 떼나요?
네.
이게 유행이라는데 진짜 딱 떼고 싶게 생겼는데.
하나, 둘, 쭉. 하나, 셋.
엄마가 부끄럽다고 자르고 나가래.
왜 그거 있잖아, 그 <laughs> 오프화이트인가? 그거 택 가위로 자르는 거. 둘, <laughs> 셋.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테라가 어저께 딸이 4살이잖아. 어저께 갑자기 이제 아빠 나랑 부부놀이해 그러더니 아빠는 아빠하고 나는 여보 할게 그러더니 나한테 여보 그러는 거야.
맞아. <laughs>
<laughs>
나는 그렇게 부른 적이 없는데.
와이프한테도 들어보지 못한 여보를 그렇게 사랑스럽게. 자, 운동 끝나고 프로틴 이제 30g, HMB 3g.
왜 이렇게 더럽게 먹는 거야? <laughs>
존나 카리스마 있어.
운동 끝나고 이제 오늘은 좀 평상시보다 제가 월수금 가슴, 등, 어깨 할 때 좀 나 지금 몇 스푼 넣었지? 운동 끝나고 집에 와서 밥 먹으려고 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탄수화물 많이 먹는 날이라서 이제 밥 260g 하고 파인애플 이제 소화 도와주기 위해서 50g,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야채가, 저는 생야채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 어머니가 깻잎 그 아주까리? 아주까리래. 아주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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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까리 그 아무튼 야채. 소고기 200g.
아니, 밥 먹는 거 찍기로 했지? 밥 먹는 거 다시 찍을게. 자, 밥 먹는 거 다시 찍을게.
Let's play again soon.
뭐 선수나 트레이너, 아이고 튀어나왔네. 선수나 트레이너나 사는 거 다 똑같아요. 밥 먹고 수업하고 다시 또 운동하고. 야, 좀 끝내는 게 좀 건방지긴 한데, 아무튼 오늘 방송이래. 오늘 유튜브 촬영 이제 운동 후에 식사한 것까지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찍을게요. 바이바이.